자, 그래서 정상일 때를 먼저 하고, 정상이랑 라니냐랑 똑같습니다. 내가 나중에 필기해라는 것만 하면 된대. 이게 엘니뇨고. 그래서 이제 여기 이제 다윈이라는 도시가 있는데 우리 책에는 아마 다윈이란 말 없을걸. 맞지? 요것만 적으면 되겠다. 그 되게 너가 세계지도가 아씨 너가 책 그림은 좀 맞지? 아, 202 오른쪽 밑에 다윈 있네. 202 오른쪽 밑에 그 다윈 보이나? 거기에다 아이고 그럼 어쩌지? 너그 책 그림이 참 필기하기 힘들게 돼 있다. <clears throat> 예, 타히티는 바다 가운데 있습니다. 이렇게 타히티. 그래서 그 동그라미 좀 치라. 타히티. 타히티는 들어봤을걸? 타히티. 그 고갱 아저씨 혹시 모르나? 귀 자른 사람은 고흐고, 고흐는 이제 약간 브로맨스였대. 좀 슬프대. 그러니까 공식적인 게이인 나이였는데 고흐가 고갱을 너무 좋아한 거야. 그리고 같은 룸도 쓰고 이랬거든. 고갱이 좀 잘생기고 여자한테 인기 많았어요, 고갱. 그래가지고 고갱이 맨날 고흐 좀 비난하고 이랬는데 실제 그림 봐도 고흐는 고갱을 좀 멋지게 그리는데 고갱은 고흐를 좀 이상하게 그리고 그랬어. 근데 아무튼 고갱이 떠나. 갑자기 빠이빠이 이러면서. 그러니까 고흐가 술 먹고 귀 벅 자른다. 귀 잘라가지고 지 제일 늘 가는 술집 가가지고 귀 벅 하고. 그러니까 고흐가 약간 사람들이 뭐 여러 가지 말이 있는데 싸구려 물감을 쓰니까 납 중독이 된 거야. 그래서 나중에 고흐가 막 물감 먹고 일하거든. 그 선생님 고흐 별로 좋아하진 않는데 말기 그림 보면 해바라기 보면 노랗지. 정신 착란이 온 거야. 그래서 세상이 다 노랗게 보인 거야. 별이 빛나는 밤에 이런 그림 보면 별을 뭐 이따만하게 그렸잖아. 실제 그 세상이 그래 보인 거야. 그래서 나중에는 막 물감 막 먹고 이래가지고 의사가 막 말리고 이랬어. 그러니까 약간 정신질환이 좀 온 거예요. 아무튼 고갱이 고흐한테 도망와서 고갱은 여기서 그냥 뭐 과일 주스나 쭉쭉 빨고 잘 살다가 죽었어. 그래서 여기가 이제 굉장히 살기 굉장히 아름다운 휴양지죠, 타히티. 다윈은 진짜 이상한 곳이야. 다윈 절대 가면 안 돼요. 선생님 옛날에 다윈 가가지고 개망신 당한 거 얘기 안 해줬지. 여기가 엘니뇨 센터가 있어. 선생님 교수가 아니잖아. 초대장이 없었어. 근데 뭐 어찌어찌 하다 보니까 내가 가게 됐어. 근데 조금 다른 나라를 거쳐서 갔어. 지금은 뭐 직항이 있지만 너무 옛날이니까 뭐 진짜 20몇 년 전이니까. 내가 조금 딴 나라를 거쳐서 갔어요. 그래서 공항에서 잡혔어. 여기 왜 왔나 이러는 거야. 근데 엘니뇨 센터 방문했다는 거야. 직업이 뭐냐? 아, 근데 내 교수는 아니지만 그때는 선생님 학교 선생님이 아니니? 그때 학교 선생님이었나 이랬을까? 그 내가 아, 학교에서 애들 가르치고 있다.
근데 그 invitation 있냐는 거라. 초대장 있냐는 거라. 그럼 내 교수가 아니라서 없다 이라니까. 일단 이상한 방에 탁 밀어 넣어. 그래서 내 짐을 이제 로션, 뭐 비누 다 자르고 뭐 모든 걸 다 뜯어봐. 그래서 내가 혹시 호주는 뭐 워낙 휴양지로 좀 살만한 곳이니까 구명조끼 같은 걸 가져갔거든. 구명조끼 다 이렇게 훼손할 정도는 아니지만 다 찔러봐. 그 내보고 마약 deliver라는 거야. 그 택도 소리 하지 말아서 내가 그냥 평범한 사람이라. 근데 왜 다른 나라를 이렇게 거쳐서 왔냐는 거야. 어, 그거야 뭐지, 사정이 있지. 기다려봐라면서. 근데 이거를 강압적으로 안 해. 할머니가 해. 다 꼬부라진 할머니가 총각 이러면서. 그리고 내 반항도 못하고. 그래서 이제 어서 귀여운 개를 데리고 와. 큰 개도 아니야. 쫓겨나 이런 개 아니지. 귀 처진 거. 이렇게 약간 개로 이렇게 못 그리노. 이렇게 처진 귀 가진, 이 귀를 큰 거 알지? 이거 모르겠다. 코카 스패니얼 같은 그런 건데. 마약 탐지견. 근데 내가 마약이 있으면 개가 사람한테 안 와요. 그 개는 막 내 귀 빨고 막 올라타고 그래. 그래도 딱 이렇게 한국에서 전산 조회할 때까지 내를 방에 가다 놔. 그래서 내가 그때 저녁에 도착했는데 이 공항에서 풀려났을 때 시간이 거의 한 밤 12시인가 이랬어요. 택시도 없고. 그래서 내가 택시비 내놔라고, 당신들 때문에 지금 택시비 없다고 택시비 줘 이러니까 내가 영어를 잘하면 받아냈을 건데 영어를 잘 못하니까 하여튼간에 돈 못 받고 하여튼 망신당했다. 그래서 내 억수 이미지가 안 좋다. 다윈만 하면 옛날에 그 안 좋았던 기억이. 그래서 여기 센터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기준으로 하거든. 그래서 정상적인 경우는 어떻게 하냐면 바람이 이렇게 불어요. 여기가 저기압이고 여기가 고기압. 그래서 일반적인 경우는 너그 책에 돼 있을지도 모르겠는데, 아, 너그 책은 한글로 돼 있네. 요게 무역풍이다. 무역풍. 한글로 돼 있지? 무역풍이라고. 그러면서 이게 어떻게 됩니까? 원래 무역풍 이거 부는 게 맞아요. 그럼 이제 바닷물도 이렇게 여기 뜨고, 그리고 조심해야 되는 거는 어디 구석 이거 적자. 이거 완전 진짜 꿀팁인데, 그 어떠한 경우도 수온, 그 다음에 해수의 높이, 필기 엉망이네. 미안하다. 해수의 높이가 호주가 낮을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clears throat> 우리가 저번에 그 쿠로켈리, 멕시카나 이거 외우자 했잖아. 쿠로켈리. 여기가 난류예요, 난류. 이게 한류고. 그래서 어떠한 상황에도 여기는 따뜻합니다. 엘니뇨고 나발이고 간에, 알겠지? 무조건. 그리고 해수면이 어떠한 경우에도 여기 높아요. 해수면이 이렇게 높아. 왜냐하면 물은 따뜻해지면 뚱뚱해지거든. 그래서 물이 부풀어서 그 어떠한 경우에도 해수면이 호주가 높습니다. 그럼 이제 나한테 엘니뇨가 되면 바람이 거꾸로 불거든. 얘가 고기압이 되고 여기가 저기압이 되는데 바람이 거꾸로 불어요. 하지만 여전히 여기가 높아요. 약간 완만해질 뿐. 그리고 항상 따뜻합니다. 항상. 항상. 그래서 잘 모르겠으면 호주가 항상 따뜻하다. 근데 호주 진짜 아름다운 곳이. 다음에 뭐 엄마 아빠 따라가든지. 요즘 하도 무서워져, 맞지? 하, 요즘 점점 세상이 좀 이상해져가지고 막 진짜 요즘 막 좀 그렇다. 그래서 여학생들은 혼자 여행 가면 절대 안 돼. 반드시 한 3명 정도는 가야 돼. 3명 정도. 그래서 다음에 대학교 가면 호주는 꼭 한번 이렇게 일주일 한번 하세요. 우리나라 사람들 맨날 뭐 시드니나 뭐 골든코스트 이런 데만 가는데 이제 서쪽에 퍼스도 있고 밑 안쪽에 멜번이나 정말 아름다운 곳이 많습니다. 호주가. 다윈은 가지 마라. 다윈은 진짜 씨, 다윈. 그래서 이 바람이 이제 요래 불면 엘니뇨고 이제 요래 불면 정상인데 요게 꿀팁이에요. 요거 하나 두시면 되고 그다음 또 꿀팁 가르쳐 줄게. 교과서에는 없으니까 이거 필기해야 되는데 <clears throat> 이 따뜻한 물을 혼합층이라 해라. 절대 안 틀린다. 이건 진짜 안전한 방법. 적어라. 혼합층. 따뜻한 거를 혼합이라 해라. 혼합층. <clears throat> 따뜻한 물을 혼합층이라 하세요. 절대 안 틀립니다. 최고의 꿀팁. 자, 그 다음에 어떻게 돼서 바람이 부니까 여기는 이제 찬물이 이렇게 올라와. 이런 식으로. 찬물. 그래서 찬물이 올라오는 것을 왜 찬물이 올라와요? 아, 그것은 이 바람이 오래 불면 여기 물이 없어져. 이 여기를 채우려고 밑에 찬물이 올라와. 더 자세한 건 내 다음에 또 해줄게. 지금 좀 터프하게 들어라. 그래서 찬물에 빨리 적어라. 이것도 책에 없다. 적어라. 찬물을 수온약층이라 해라. 수온약층. 절대 안 틀린다. 이렇게 하면 완전 진짜 꿀팁이에요. 찬물을 수온약층.
그러면 선생님, 평소 때나 라니냐는 수온약층이 바로 여기서 시작하지? 맞지? 바로 발밑에서 시작하지? 그리고 혼합층이 여기 좀 두껍지? 맞지? 그리고 여기 혼합층 있나 없나? 없지? 없잖아. 봐. 이거 바로 이 수온약층이잖아. 그래서 평소에는 페루에 혼합층이 거의 없어요. 없거나 뭐 얇다, <clears throat> 뭐 없다 이래야 된다. 없다는 표현 너무 과장되나? 혼합층이 매우 얇다. 그리고 춥나 덥나? 페루가. 아까 선생님 분명히 뭐랬어? 한류. 한류가 춥다 이가. 맞지? 그래서 평소에 춥습니다. 이게 난류고 여기 한류라서 추워요. 근데 대신 쌤 전에 그런 얘기 줬을 거야. 이게 찬물이 올라오면 뭐도 올라오느냐면은 물고기 먹이인 영양염류 이게 되게 많아요. 요거 찬물. 내가 전에 얘기해 줬잖아. 이 똥가루, 똥가루. 우리 아침에 똥 누면 내 똥이 어디까지 갈지 너가 안 궁금했나? 쿠로시오 타고 북태평양 타고 우리 똥가루가 저 태평양까지 가요. 근데 똥가루는 고체기 때문에 밑에 가라앉거든. 근데 이렇게 용승하면 그 고체가 떠올라. 이거 먹고 물고기가 잘 자라. 그러니까 선생님, 우리가 물고기 먹고 똥 싸면 우리 똥을 또 물고기가 먹는 거네요. 그런 얘기 했잖아. 우리 똥을 물고기가 먹는다. 그래서 여기가 낚시가 잘 돼. 그래서 얘들 학교도 안 가고 낚시했다 했잖아. 여기. 자, 그럼 선생님, 라니냐나 정상은 별 문제 없네요? 없어요. 없고, 저기압이니까 여기 비 오고. 비 잘 안 와요. 비 잘 안 와. 그래서 너가 페루하고 페루, 칠레 그 안데스 산맥에 다 사막이야. 그래서 그 볼리비아라고, 볼리비아 안 가봐야 돼. 선생님, 그러고 보니까 여기를 안 가봤어요. 내가 진짜 전 세계 다 가봤는데 여기 갈라 했을 때 코로나 터졌다. 19년도에. 그래서 비행기 취소하고 이랬었거든. 비행기까지 다 끊어놓고 했는데 지금 주사도 맞고 요거 가려면 주사 맞아야 된대. 파상풍 주사 같은 거 있거든. 황열인가? 그 주사도 맞고 했는데 그건 못 갔지. 코로나 터져가지고. 아, 코로나 진짜 내 인생에. 너가 코로나 때 몇 살이었노?
초육.
초등학교 6학년? 아, 그 맨날 소파에 앉아서 학교 안 갔겠네. 맞지? 그거 줌으로 수업하고.
아닌가?
초반에는 안 했어요.
맞지? 아예 그냥 집에 쉬었다 이거. 그때가 진짜 와. <clears throat> 그래가지고 나중에 이제 소파 앉아 출출만 부르고 나중에 다 이제 졸고 막 진짜 엉망이었지 진짜. 와. 진짜 코로나. 자 봅시다. 그래가지고 평소에 별일 없어요. 여기 비 잘 안 와요. 비 잘 안 오고 여기는 뭐 비 오고 이게 정상이야. 별 문제 없어. 낚시 잘 되고 뭐 이런. 여기까지 정상입니다. 이걸 끊고.